저희 이제 집중 시간은 긴데 이해도 기억도 못한 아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거는 사실 ADHD 아이의 특징이에요. 집중 시간이 당연히 길 수도 없고요. 그리고 길지가 않고 어, 아이가 책상에 오래는 앉아 있지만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머릿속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세모 같은 경우에는 생각도 계속 왔다 갔다 하지만 몸을 가만히 있지를 못해서 움직이느라고 더 집중을 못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 아이는 사실 뽀모도로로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한 문제를 풀 때는 이것만 생각해야 돼. 뭐 친구랑 뭐 하면서 놀지? 아니면 엄마한테 갑자기 질문이 생각났어도 지금 타이머가 아직 다 이렇게 색깔이 표시되어 있으면 그 시간 동안은 그 말을 멈추고 다시 이거에 집중한 연습을 해야 된다. 저는 이 스킬을 계속 가르치고 있거든요. 아, 세모야 이러면은 딱 보고 자기가 아, 아직 이게 타이머가 안 끝났구나 하면서 다시 또 집중하고 지금 그걸 연습 중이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 화도 나실 거예요. 왜 빨리 하면 끝날 거를 왜 이렇게 꼼지락대고 왜 집중을 못할까? 근데 그게 사실 부모의 감정이거든요. 그럼 부모가 감정은 다스려야 되는 부분이고 아이가 이렇게 공부할 거라는 것을 좀 수용하시고 이것을 어떻게 스킬을 가르쳐 주어야 할까? 결국에 혼자 해야 되는 시간이 오기 때문에 그 스킬을 가르쳐 준다는 마음으로 접근을 하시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왜냐하면 저희 아이가 이 세 가지를 다 갖고 있거든요. 일단 유형 일 번이 저희 세모 특징입니다. 머릿속이 시끌시끌한 데다가 작업기억도 약하고 그리고 충동적이고 부주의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도 아는 문제도 계속 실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 이거 분명히 지금 제가 설명을 한 건데도 얘가 나중에 물어보면 다시 새로운 문제를 물어보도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굉장히 답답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약물 치료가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방학 때 보면은 제가 너무 다른 걸 느끼거든요. 사실은 지금 세모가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에 학습을 해요. 저랑, 저랑 할 때는 약효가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ADHD 증상을 다 안고 학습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계속 나오는데 사실은 약물 효과가 있을 때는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이 거의 시간이 반으로 줄고 기억도 오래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ADHD 진단을 받은 아이다 그러면 어, 약물 치료를 꼭 하는 것을 좀 권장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세모 같은 아이는 사실 타이머를 재면 이 시간 안엔 이만큼은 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각성이 확 높아져요. 이거는 부모님도 성인으로서 느끼실 거예요. 몇 시까지 어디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놀라운 힘이 발휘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친구들은 사실 시간 제한이 있으면 각성이 높아지면서 좀 더 잘 기억을 하고 문제 처리 속도도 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타이머를 좀 쓰는 연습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불안이 높아서 산만한 아이죠, 아이예요.
이 경우는 사실 제가 시험 감독을 들어가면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점점 불안이 높은 아이들은 시간이 다가올수록 사십오 분 동안 시험을 보는데 대부분 삼십 분 안에 푸는 문제를 내거든요, 교사들이. 그러면 아이들이 남은 십오 분 동안에는 이제 마킹을 하고 점검을 하고 오 분 동안에 거의 애들이 그냥 쉬거나 자요. 근데 이 불안이 높은 아이들은 불안해서 삼십 분 내내 문제에 집중을 못하고 계속 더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아, 계속 시계 보면서 제가 앞에 서 있으면 시계를 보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에 집중을 못하고 시계 보느라고. 그리고 이제 아는 문제도 그럼 틀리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 분 동안에는 이제 침착하게 점검을 하고 해야 되는데 결국 그게 시간이 늘어지면서 사십오 분을 문제 푸는데 다 쓰는 거죠. 근데 사실 불안도가 높아서 집중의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그 불안함을 이제 이겨내려고 몸도 신체 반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 쓰느라고 아이가 성적이 계속 잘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사실 어, 공부를 할 때 이제 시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나라에서는 이걸 시간을 더 주는 그런 혜택이 없기 때문에 아이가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지만 사실 집에서 학습할 때만큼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타이머보다는 스탑워치를 쓰는 게 오늘은 몇 분 걸렸는지 아이가 직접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날에는 더 몇 분이 걸릴까 하면서 어제와 나와 경쟁하는 거는 조금 더 불안이 낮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탑워치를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런 워치도 안 쓰겠다 그러면 사실 시-, 굉장히 좀 시간이 늘어질 수 있습니다. 아이가 막 한 시간이 걸려도 문제를 다 못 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양을 사실 줄이거나 난이도를 낮춰서 공부 정서를 굉장히 많이 신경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걸 제가 넣은 이유가 마음 챙김이라는 게 사실 여기 그 저희 세모도 학교에서 선생님이 명상 시간 해주시거든요. 이 마음 챙김이 마음, mindfulness라고 해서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훈련인데 어른들도 많이 하지만 여기 북미 지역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책도 있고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요. 왜냐면 디지털 기기도 많이 쓰고 그러다 보면 편도체가 안정화가 안 되고 이 편도체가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는 뇌의 부분인데 그 부분만 안정화가 돼도 아이들이 전두엽이 활성화된다고 하거든요. 이건 뇌과학적으로 김주환 교수님이 내면소통에서도 항상 이 네 글자를 말씀하셨잖아요. 편한 전환, 우리 같이 읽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편도체 안정화, 전두엽 활성화. 결국 전두엽을 잘 써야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편도체가 안정화되지 않는 아이들은 이 전두엽이 활성화가 안 되고 계속 기분이 안 좋거나 up down이 심하거나 불안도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사실 명상 습관을 생활 속에서 같이 많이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세모도 막 집중이 안 될 때 본인이 호흡을 하거든요. 이러면서 호흡을 하는데 저는 그 모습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기가 집중을 안 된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명상을 하면 다시 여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본인이 아는 것만으로도 아마 불안도가 좀 좋아질 거라서 이런 부분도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아마 일, 이 번 때문에 이 삼 번 현상이 나올 거예요. 학습이 늘어지는 아이. 아까 아이가 한 시간이 걸려서 했다라고 하셨잖아요. 사실 저번 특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늘어지면 아이들이 결국 성취감이 없어요.
결국 막 계속 막 자기 그 에너지를 써서 겨우겨우 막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부모님들께서 막 삼 학년이면 이 정도 시간은 공부해야 되지 않나요? 막 엉덩이 싸움인데 오래 앉는 연습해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미 할 수 있었으면 했거든요, 아이들이. 근데 ADHD 아이들은 몸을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오히려 집중을 너무 방해하고 학습을 더 늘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저는 사실 빨리 끝내는 게 아이한테는 굉장히 도파민도 나오고 다음 학습을 할 때도 기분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학습 시간에 집착하지 않고 완료하는 데 포인트를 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의 집중 가능 시간을 부모님께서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어떤 아이들은 사실 중학교 수업이 사십오 분이고 고등학교 오십 분이거든요. 그리고 초등은 사십 분이죠. 오 분씩 늘어나는 건데 중학교 학생들 지금 집중 시간 몇 분일 것 같으세요? 어, 굉장히 낮아요. 사십오 분이지만 뭐 게임식으로 막 활동을 해야지 이 사십오 분이 채워질 정도로 아이들 집중 시간은 굉장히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도 거의 뭐 심리 테스트도 준비해가고 막 영어 게임도 엄청 가져가야 사십오 분을 아이들이 끌어와 주는데 초등학생인데 게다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다. 그러면 어머님들께서 기대하시는 그 학습 시간이 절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성공 경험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이 동기부여가 돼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실력이 쌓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 아이들이 시간이 길어지고 더 어려운 것 더 많은 양이 가능해지는데 시작부터 뭔가 기준점을 두시면 이 학습이 계속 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좀 줄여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